몰라서 못 샀던 살림템 두 가지. 첫 번째, 잘 구운 삼겹살을 상추에 싸서 마늘 한 점 올려 먹으면 너무 맛있잖아요. 헌데 상추도 씻어야 하고 고기도 구워야 하고 할 일이 너무 많아서 마늘 써는데 단 1초면 된다고 하는 마늘 세절기를 구입했습니다. 스텐 칼날이 일정한 간격으로 배열되어 있어 마늘을 대고 눌러주기만 하면 금세 편마늘이 만들어져요. 다음 마늘이 밀어내면 완전히 잘리는 방식이라 마지막엔 칼날에 걸려있게 되는데 이땐 같이 오는 덮개를 끼워주면 깨끗하게 잘라져요. 한 번에 최대 30알까지 잘려서 양도 넉넉한데 혹시나 칼날 사이에 마늘이 끼면 세척하기 어려울까 싶었지만 사용 후 흐르는 물에만 헹궈줘도 잔여물 없이 깨끗해지니 잘 말려두기만 하면 되네요. 더 이상 마늘 하나하나 써느라 손에 냄새 배고 시간 들이지 마시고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두 번째, 그 많던 펜은 다 어디로 갔는지 꼭 쓰려고 찾으면 없지 않나요? 반찬통에 뭐가 들었는지 적어두려고 펜을 찾는데 지난번에 쓰고 어디에 뒀는지 보이지가 않네요. 그래서 냉장고에 딱 붙여놓으려고 구매한 자석 펜 홀더입니다. 실리콘 소재라 내구성 좋고 잘 늘어나 얇은 연필부터 두꺼운 매직까지 두께에 상관없이 끼울 수 있는데 자성이 좋아서 철제 소재라면 어디든 잘 붙어 있어요. 또 이 접착식 자석 시트도 같이 와서 철제 소재가 아닌 곳에도 사용이 가능해요. 크기가 워낙 작고 가벼워서 펜에 끼우고 사용해도 전혀 불편함이 없었고요. 고리에 끼울 수 있고 너무 무겁지만 않다면 칫솔이나 충전선 등 정말 다양하게 사용 가능해서 하나 사두시면 정말 유용하게 잘 쓰실 거예요. 추천합니다.